E,A 부키아네리. 때로는 소박한 것이 세상의 그 어떤 연회보다 재미있고 의미있다. 위어디즘은 확실히 많은 예술가의 경력의 초석입니다. 낙태는 무성한 사람들에 대한 대량 살상 무기로 기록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도전은 머리를 뛰게 하고 심장을 뛰게 합니다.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은 미지의 것입니다. 사악한 영향은 니코틴 패치와 같아서 달라붙는 것을 흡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을 말하고 행할 때 슬픔은 우리가 사랑에 대해 지불하는 대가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속도가 항상 훌륭한 작업의 구성 요소는 아니며 창작 과정에 시간과 생각이 주어져야 합니다. 당신의 삶을 걸작으로 만드십시오. 캔버스는 단 하나뿐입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죽인 것은 호기심이 아니라 상식을 집어삼키는 채울 수 없는 욕심이었다. 나는 원자력 에너지가 깨끗하고 비용 효율적이라는 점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내가 기억하듯이 우리가 처음으로 원자력을 이용했을 때 그것은 환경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민간인에게 원자폭탄을 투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의회나 학계에서 지혜를 찾을 수 없고 소박한 식탁에서 지혜를 찾을 때가 있습니다.